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정치권 소식, 그 속을 좀 깊숙이 들여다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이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다는 소식인데요. 선거총괄기획단을 출범시켰다고 합니다. 특히 그 제대로 싸우는 사람을 공천하겠다, 이런 목표를 내세운 점이 상당히 좀 흥미로운데요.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총괄기획단 얼굴들을 좀 볼까요? 오선 중진이신 나경원 의원이 위원장을 맡았고요. 그리고 선출직 공직자 평가 혁신 TF, 이게 좀 이름이 긴데 특별 전담팀 같은 거죠. 여기 위원장에는 삼선의 정점식 의원, 또 조직강화 특위위원장에는 재선의 정희용 의원이 임명됐네요. 중진부터 재선까지 인선에 꽤 신경을 쓴 것 같은데 어떤 좀 전략적인 포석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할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당내에서 이제 다양한 경험과 뭐 경력을 가진 분들을 전면에 내세운 모습입니다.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경험 많은 분들 배치했구나 싶을 수 있지만 사실 여기에는 몇 가지 좀 중요한 전략적 의도가 숨어 있다고 봐야겠죠. 우선은 이제 다가올 지방선거에 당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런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좀 상징적인 조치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상징적인 의미가 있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각 분야별 전문성을 살려서 선거 준비를 좀 체계적으로 하겠다, 이런 계산도 깔려 있다고 봅니다. 특히 좀 주목할 부분은 그 정점식 의원이 맡은 선출직 공직자 평가 혁신 TF인데요.
아, 네. 평가 혁신 TF.
네. 이 명칭에서도 좀 느낄 수 있듯이 앞으로 후보자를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고 선발할 것인가, 여기에 상당한 변화를 주겠다, 이런 신호로 읽힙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과거 경력이나 뭐 인지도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기준, 다른 잣대를 좀 중요하게 보겠다는 거죠.
기준의 변화라 그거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국민의힘이 내건 목표들을 보면 뭐 선거 승리의 밑그림 그리기, 공정하고 체계적인 평가 기준 마련, 또 지방 조직 정비랑 당원 조직 확충 이런 것들이 있던데요. 여기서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그 장동혁 대표가 강조했던 제대로 싸우는 사람 공천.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이 목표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맞습니다. 그 제대로 싸우는 사람이라는 표현이 이번 기획단 출범의 뭐랄까 핵심 키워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목표는 크게 두 갈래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후보자 경쟁력 강화입니다. 여기서 그 제대로 싸운다는 것의 의미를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단순히 뭐 논쟁을 잘한다거나 목소리가 크다는 의미는 아닐 거고요. 당의 정체성이나 핵심 가치를 좀 선명하게 대변하고 또 여론전이나 정책 대결에서 확실하게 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인물, 그런 인물을 뽑겠다, 이런 의지로 해석됩니다.
이건 아무래도 핵심 지지층을 결집하고 당의 선명성을 강화하려는 전략이겠죠.
네, 지지층 결집.
그리고 둘째는 조직력 강화입니다. 아무리 좋은 후보가 있어도 당의 조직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선거에서 이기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특히 지방선거는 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방 조직을 재정비하고 당원 수를 늘리는 건 이게 선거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작업입니다. 특히 지방선거는 지역 조직 역할이 매우 중요하니까 이 부분에 좀 공을 들이겠다 이런 계획으로 보입니다. 결국엔 뭐 인물과 조직, 이 양날개를 모두 강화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겠다. 이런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한 셈이죠.
후보자의 어떤 이념적 선명성, 그리고 전투력, 거기에다가 탄탄한 지역 기반 조직력, 이 두 가지를 핵심 축으로 삼겠다 이런 거군요. 근데요, 이 제대로 싸우는 사람을 전면에 내세우는 전략이 물론 핵심 지지층을 결집하는 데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만 혹시 뭐 중도층이나 아니면 무당층 유권자들한테는 오히려 좀 거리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 점이 이 전략이 어떻게 보면 잠재적 위험 요인이자 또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 지지층을 만족시키는 것과 또 외연을 확장하는 것 사이의 균형, 이걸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하는 문제는 뭐 모든 정당의 영원한 숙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늘 어려운 문제죠.
싸우는 인물을 강조하는 것이 자칫 좀 강경한 이미지로만 비쳐서 말씀하신 대로 중도층 표심 확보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국민의힘이 이 싸움의 성격을 어떻게 규정할지, 그리고 또 어떤 방식으로 싸우는 후보를 발굴하고 제시할지가 중요해 보입니다. 단순한 뭐 정치 공방, 비난전이게 아니라 정책 비전이나 대안을 가지고 좀 설득력 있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게 관건이 되겠죠.
그렇군요. 결국은 어떤 인물이 또 어떤 방식으로 싸우느냐가 중요하겠네요. 자, 그러면 이런 정당 내부의 선거 전략이나 후보 선발 기준의 변화가 우리 청취자 여러분의 삶과는 구체적으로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왜 우리가 이런 움직임에 좀 주목해야 할까요?
네, 정당의 선거 준비 과정, 특히 뭐 후보자 선발 기준이나 조직 운영 방식의 변화는요, 단순히 그냥 정치권 내부 문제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인물이 후보로 선택되고 또 그들이 어떤 가치와 정책을 내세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사회의 모습, 예를 들면 뭐 지역 개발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복지 정책 방향 같은 것들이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아, 직접적인 영향이 있군요.
그러며 더 나아가서는 국가 전체의 정책 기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제대로 싸우는 인물이 강조된다면 뭐 의회나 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논쟁 방식이나 토론 문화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겠죠.
따라서 지금은 뭐 계획 단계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 계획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되는지 또 어떤 인물들이 전면에 나서게 되는지 이걸 좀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정치의 변화를 미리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총괄 기획단을 출범시키면서 본격적인 준비에 나선 국민의힘의 움직임, 그리고 그 이면에 담긴 전략적 의미, 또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를 짚어봤습니다.
네, 정당 내부의 변화가 결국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제대로 싸우는 사람이라는 기준이 앞으로 어떤 인물을 우리 사회의 대표로 내세우게 될지, 그리고 그 결과가 정치 지형과 정책 방향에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그 과정을 좀 냉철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다음 선거의 향방을 가늠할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과 밀접한 소식들, 그 속 깊은 의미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